안녕하세요. NP 리포트입니다. 오늘은 함께 알아볼 기업은 한중엔시에스입니다. 이 회사는 ESS, 즉 에너지 저장 장치의 수냉식 냉각 시스템을 설계하고 양산하는 기업입니다. 이 분야에서 국내에서는 드문 양산 역량을 확보했고 삼성 SDI와 공동 개발한 라인업을 바탕으로 북미에서의 성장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본 영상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수치와 일정은 공시와 리포트, 언론 보도를 교차 확인해 정리했습니다. 한중엔시에스는 1995년에 설립돼 2013년 코넥스에 상장했고 2024년 6월 코스닥으로 이전 상장했습니다. 현재 사업의 중심은 ESS 수냉식 냉각과 전기차 열관리 부품이며 국내에서 수냉식 ESS 냉각 시스템의 양산 공정을 보유한 점이 특징입니다. 삼성 SDI와는 2018년부터 수냉 시스템을 공동 개발했고 2023년부터 양산이 본격화됐습니다. 제품 매출 비중은 ESS가 약 77%로 대부분의 매출 비중을 차지합니다. 전기차 공조가 20%, 전자부품이 2% 수준으로 정리되며 추후 ESS 매출 비중을 점차 상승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전통적으로 영위해오던 내연기관 부품 사업을 단계적으로 접고 ESS 중심으로 전환한 것도 방향성의 핵심입니다. 글로벌 ESS 시장은 데이터 센터와 AI 확산으로 성장 속도가 붙었습니다. ESS가 고밀도와 고출력으로 갈수록 발열과 안전관리의 난도가 올라가 수냉식 냉각의 필요성이 커집니다. 미국은 중국산 배터리와 부품에 대한 규제와 관세, 그리고 현지 생산 요건을 강화하고 있어 부품사의 북미 현지화 전략이 성패를 가르는 변수가 됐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삼성 SDI는 SBB 1.7과 2.0을 공개했고 2026년부터 미국 현지 생산 방침을 밝혔습니다. SBB 1.7은 용량이 약 17% 늘어난 6.14메가와트시급으로 소개됐고 2.0은 LFP 기반으로 안전성과 가격 경쟁력을 동시에 겨냥합니다. 또한 이 분야는 안전 규격의 중요성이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NFPA 85, UL 9540 같은 표준이 확산되면서 열폭주 억제와 화재 확산 방지, 누수 감지 같은 운영 요건이 한층 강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액체가 포함된 냉각 시스템은 누수 감지와 긴급 대응 계획을 의무화하는 가이드가 점차 일반화되는 추세입니다. 회사는 2025년 북미 법인을 세우고 인디애나 생산 거점을 구축 중입니다. 공장 부지와 라인 준비가 마무리 단계로 소개되며 양산은 2026년 하반기를 목표로 합니다. 중국 법인에서는 부품 제조와 반제품 조립을 늘려 리드타임과 비용을 낮추는 투트랙을 병행합니다. 고객 다변화 측면에서는 LG 에너지솔루션 1차 협력사 등록 소식이 전해지며 다음 단계에 적용 영역이 열렸습니다. 전반적으로는 삼성 SDI의 미국 생산 확대와 보조를 맞추는 가운데 부품 범위를 넓히고 지역 거점을 최적화하는 전략입니다. 덧붙이면 삼성 SDI는 LFP ESS 장기 계약을 체결했고 이 물량의 미국 인디애나 생산이 예고돼 있습니다. 이 같은 체인지는 수냉식 냉각 부품 수요의 가시성과 지역 내 공급망의 중요도를 동시에 높이는 요인입니다. 수냉식은 배터리 셀 하부에 쿨링 플레이트를 깔고 냉각수를 순환시켜 수만 개 셀의 온도를 좁은 범위로 유지하는 구조입니다.
컨테이너 환경에서는 미세한 온도 편차가 수명과 안전에 직접 연결되므로 정밀 제어와 장수명에서 공랭 대비 우위를 보입니다. 다만 장비는 누수방지 구조와 공정 정밀도 그리고 현장 유지 보수의 편의성까지 갖춰야 합니다. 회사는 삼성 SDI의 SBB 1.5부터 차세대 1.7, 2.0 프로 라인업에 이르는 수냉 관련 부품 모듈을 표준화해 공급하는 것으로 소개되며 북미 현지화와 함께 신형 플랫폼 채택 확대가 기대됩니다. 최근 3년의 재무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2023년까지는 전환 국면의 비용과 승인 일정이 겹치며 수익성이 낮았고 부채 비율과 유동 비율 같은 안정성 지표도 부담이 컸습니다. 설비와 개발비가 먼저 나가고 고객 승인과 모델 전환 주기에 따라 매출이 계단식으로 인식되는 제조형 모듈 업종 특성이 그대로 반영된 구간입니다. 2024년에는 전환점이 분명했습니다. 매출 증가율이 45.83%, 영업이익 증가율이 175.55%로 반등했고 ROE 36.13%와 ROA 10.61%로 수익성 지표가 뚜렷하게 살아났습니다. 동시에 부채 비율은 808%에서 107%로 급락, 유동 비율은 150%대로 회복되며 재무 안전성도 정상화됐습니다. 배경에는 수냉식 양산 안착으로 매출 총이익률이 개선되고 이전 상장으로 자기 자본이 확충된 영향이 겹친 것으로 해석됩니다. 2025년은 북미 법인 설립과 설비 반입, 고객 다변화 준비로 투자와 비용이 선행된 해였습니다. 분기별로는 제품 믹스 전환과 ramp-up 비용이 겹치며 마진의 톱니형이 나타났고 운전자본 측면에서도 재고와 매출채권의 선행 증가가 불가피했습니다. 이 시기 평가는 단기 손익보다는 현지화 진척도와 수율 곡선, 그리고 고객 별 승인 단계의 진행 상황을 함께 봐야 정확합니다. 회사와 리포트는 2026년 하반기를 수익성 회복의 원년, 2027년을 가동률 상향의 본격 구간으로 제시합니다. 이제 투자 지표로 요약하겠습니다. 첫째, 수익성입니다. 2024년에 ROE와 ROA가 플러스로 전환했습니다. 이는 고정비 흡수와 비용 구조의 표준화, 그리고 수냉 모듈 비중 확대로 설명됩니다. 둘째, 안정성입니다. 부채 비율의 급락과 유동 비율의 반등은 자본 확충과 운전자본 관리 개선이 함께 작동했다는 신호입니다. 셋째, 성장성입니다. 두 자릿수 매출 증가율은 확인됐고 북미 현지화 이후에는 가동률과 제품 믹스 개선이 결합해 영업 레버리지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투자 선행기에는 일시적으로 현금 흐름 변동이 커질 수 있어 회전일 단축과 선수금 등 선지급 구조를 함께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체크포인트는 네 가지입니다. 가동률의 우상향, 고부가 수냉 모듈 mix up, ramp-up 초기 수율과 재작업률 관리, 그리고 운전자본 턴의 시점입니다. 이 네 가지가 동시에 맞물리면 수익성과 현금 흐름의 질적 개선이 빠르게 가시화될 것입니다. 지난 1년을 만든 축은 두 가지였습니다. 첫째, 북미 현지화와 증설의 가시성입니다. 유상증자와 전환사채, 차입이 연속으로 집행되며 미국 법인 투자와 설비 계획이 구체화됐습니다. 둘째, 수냉식 모듈 기술과 삼성 SDI 동행입니다. SBB 차세대 공개와 미국 생산 확대 코멘트가 이어지며 공급망 핵심 부품사 인식이 강화됐습니다.
2025년 상반기는 북미법인과 인디애나 공장 준비, LFP 대응 수냉 모듈 선행 개발, 1분기 적자 뉴스가 교차했고 2025년 하반기는 대규모 투자 집행과 3분기 컨센서스 하회로 조정이 나타난 뒤 12월 LG 에너지 솔루션 1차 협력사 등록으로 반등 동력이 생겼습니다. 참고로 삼성 SDI의 LFP ESS 공급 계약과 인디애나 생산 방향성이 겹치며 ESS 냉각 모듈의 지역 내 수요 가시성을 높였습니다. 이 지점은 향후 물량과 단가, 그리고 납기 신뢰성에 직결될 전망입니다. 향후 체크포인트는 5가지입니다. 첫째, 고객 의존도입니다. 신규 인증과 글로벌 레퍼런스를 얼마나 빠르게 확보하느냐가 multiple 안정성을 좌우합니다. 둘째, 정책, 관세입니다. 미국의 대중 규제 환경에서 원산지와 현지 공정 비율 요건을 맞추지 못하면 원가와 납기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셋째, 누수와 장기 신뢰성입니다. 액체 냉각은 누수 감지와 긴급 대응 체계가 핵심이므로 설계와 운영의 이중 안전장치를 확보해야 합니다. 넷째, ramp-up 수율과 운전 자본입니다. 초기에는 재고와 매출 채권이 선행 증가하기 쉽고 수율 곡선이 올라서야 현금 흐름이 개선됩니다. 다섯째, 현지 법인 투자 일정입니다. 공정 검증과 고객 승인 속도에 따라 일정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중엔시에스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정리하자면 한중엔시에스는 수냉식 ESS 냉각 모듈을 중심으로 삼성 SDI와의 공동 개발과 북미 현지화로 성장 축을 넓히고 있습니다. 2024년은 정상화의 분기점이었고 2025년은 투자 선행 구간이었습니다. 관건은 2026년 하반기 가동과 2027년 초 양산에서 수율과 품질, 원가를 동시에 달성하는가, 그리고 고객 다변화를 어디까지 진척시키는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NP 리포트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